고린도전서 7장은 결혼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이거는 고린도 교회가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 문제들 중에서 자기들끼리 논쟁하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에게 질문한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1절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너희가 쓴 문제, 그러니까 너희가 나한테 써 보낸 문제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너희가 나한테 써준 문제가 있는데 편지에다가 너희가 이런 문제를 물어봤는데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지금부터 하겠다 그러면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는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이 혼자 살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은 혼자 사는 것이 좋은 거 아니냐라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고, 무슨 소리야, 결혼하는 게 낫지 하고서 서로 간에 의견 대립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그 문제를 가지고 사도 바울에게 이제 질문을 했죠. 그래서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그러면서 지금부터는 이제 그 대답을 해주는 겁니다. 혼자 있는 게 좋으냐, 결혼하는 게 좋으냐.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7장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고요. 굉장히 쉬운 이야기입니다. 아주 분명한 사도 바울의 신학이 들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1절을 보시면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다. 이게 이제 결론입니다. 사도 바울의 결론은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다 그랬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데요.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하는 것이 좋다는 것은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거 하나가 있고, 두 번째 성적인 관계도 맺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도 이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두 가지의 문제를 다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기본적인 생각은 결혼하지 않는 게 좋다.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자기 생각에는 좋다. 그런데 이거는 사실 하나님의 창조 섭리에는 어긋난 얘기입니다. 창조 섭리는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같이 하는 거, 그래서 가정을 이루기도 하고 자녀를 낳기도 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섭리입니다. 근데 왜 사도 바울이 굳이 창조 섭리도 아닌데 이것이 아닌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는가? 그런 이야기들을 쭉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이 답이냐? 그럼 결혼을 꼭 안 해야 되느냐? 결혼하는 건 잘못된 거냐? 그건 아니다. 그것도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되도록이면 결혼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7절 한번 볼까요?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얘기하죠. 나와 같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결혼 안 하는 것이 좋겠다. 8절 볼까요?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자기랑 같이, 자기와 똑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 그렇게 얘기해요. 26절 볼까요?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그렇게 얘기하죠. 40절도 보시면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그래서 혼자 있는 것이 좋다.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혼자 있어야 좋다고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왜 혼자 있는 게 좋으냐? 하나님의 창조 섭리는 같이 있어야 되는데 왜 혼자 있는 것이 좋으냐? 그런 거를 이야기하는데, 먼저 이걸 볼 때 여러분 성경을 이렇게 잘라볼 필요가 있는데 8절 보시면 누구한테 얘기하냐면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른다. 결혼 안 한 사람과 과부들. 두 번째 10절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한다. 이제는 결혼한 사람한테 얘기하죠. 12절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한다. 그러면 결혼하지 않고 과부인 사람, 혼자 사는 사람들에게 8절 9절을 얘기했고요. 10절에서는 10절 11절에서는 결혼한 자들에게 명하죠. 그런데 12절에서는 그 나머지 사람들이래요. 그 나머지 사람들은 누구냐? 결혼했는데 문제가 있는 경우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25절 가서 보시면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그러면서 처녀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잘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사람마다 경우 경우마다 이런 경우는 이렇게 하면 좋겠다, 저런 경우는 저렇게 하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하죠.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사도 바울은 결혼 안 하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왜? 하나님의 창조 섭리는 결혼하는 것이 좋은데 왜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말하는가? 그 얘기를 32절부터 34절까지 하고 있습니다. 처녀들에게 이야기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결혼하지 아니한 처녀들에게. 결혼한 사람들에게는 그런 얘기 하지 않아요. 여러분, 결혼한 사람들에게는 10절 볼까요? 결혼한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아라. 결혼했는데 왜 갈라서느냐? 결혼한 사람은 결혼한 대로 잘 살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다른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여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아라. 결혼하면 서로에게 충실하게 그렇게 살면 된다. 그 하나님의 섭리니까요. 결혼했는데 이혼하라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결혼했으면 그대로 사는 것이 좋다. 그런데 처녀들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처녀들에게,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선택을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결혼 안 했으면 선택할 수 있죠. 어떤 선택이요? 결혼을 하든가 아니면 결혼을 하지 않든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으니까요. 선택을 해야 되는 처녀들에게 이야기하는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으냐? 자, 32절 볼까요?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그런데요. 결혼을 안 했으니까 누구를 기쁘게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까? 이걸 염려한대요. 그래서 주님만 바라보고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다는 거예요. 그런데 33절, 장가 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한다. 그러니까 장가를 가는 순간부터, 결혼하는 순간부터 그 사람에게 매여 있으니까 그 사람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까? 예를 들어서 이제 밥을 챙겨줘야 되고, 뭐 집안에 뭘 해줘야 되고, 뭐 양가 가문을 챙겨야 되고, 뭐 자녀를 건사해야 되고, 뭐 이런 거. 그래서 상대방을 기쁘게 해줘야 되는 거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쁘게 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쉽게 여유가 생기지 않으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기 위해서는 않는 것이 좋다. 다른 거를 쳐다볼 필요가 없다. 그 말입니다. 34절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장가간 사람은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아까 장가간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시집가지 아니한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그러니까 결혼을 하게 되면 상대방에 매여 있어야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거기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거, 이것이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주님만 바라보기를 원하면 그렇게 사는 것이 좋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27절 보시면 이런 얘기 하잖아요. 27절에 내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니까 아내에게서 매여 있으면 빠져나오려고 하지 말고 아내에게서 놓여 있으면 다시 들어가려고도 하지 말아라. 그렇게 살아라. 그렇게 큰 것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결혼을 그럼 해야 되는 경우는 없느냐? 결혼해야 되는 경우도 있다. 그 말입니다. 결혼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다. 어떤 경우에 결혼을 해야 되느냐? 2절을 보시면 이 사람은 꼭 결혼해야 돼요. 혼자 살면 안 돼요. 이런 사람들은. 2절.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어라. 음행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정욕이 다르고 뭐 관심도 다르고, 어떤 사람들은 별로 여자에 관심 없고 남자에 관심 없고, 뭐 그러면 그런 분들은 굳이 다른 사람을 신경 쓸 필요 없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살면 되니까 오케이. 그런데 나는 정욕이 불같이 일어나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뭐 아무 여자나 그러고 아무 남자나 그렇게 생겼다 그러면 그거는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음행을 피해야 된다. 9절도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8절 9절에 8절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그래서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말할 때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그런데 9절에 얘기했어요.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누가 결혼하는 거냐? 정욕이 불같이 타오르는 사람들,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으면 나는 여자 없이는 못 살아, 남자 없이는 못 살아. 그러면 결혼해야죠. 당연히. 당연한 거죠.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 수 있으면 살고, 그렇지 않으면 정욕이 많아서 나는 그렇다 그러면 결혼해서 살고, 큰 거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처지 형편 가지고서 그냥 하면 되는 거다. 자, 17절 한번 볼까요? 17절. 이제 드디어 이제 결론이에요. 이게 결론. 17절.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그러니까 내 성향은 정욕을 피할 수 없을 만큼 정욕이 많아. 나는 관심이 많아. 그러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가 그거니까 결혼해가지고 살면 돼요. 근데 나는 그런데 별로 관심이 없어. 그러면 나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 거야. 그러면 그렇게 살면 돼요. 그래서 각각 자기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하나님의 그 은사대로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면 된다. 이게 결론이에요. 결론. 그 싸울 필요가 없다 그 말이에요. 아무런 문제가 안 된다. 20절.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똑같은 얘기하죠. 부르심 그대로. 24절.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그러니까 내게 주신 은사가 뭔지, 내게 주신 은혜가 뭔지 내가 나를 가장 잘 아니까 그렇게 살면 되는 거지. 굳이 뭐 이게 맞네, 저게 맞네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사실 정말 그렇습니다. 뭐가 맞는 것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고린도서 7장이 가장 쉽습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대로 살면 된다. 결혼한 사람은 뭐 잘못한 거냐? 그런 것도 아니고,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 잘못한 거냐? 그런 것도 아니다. 28절 답을 이제 줍니다. 28절. 그러나 장가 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그러면서 웬만하면 안 하면 좋지만 장가가도 죄도 아니고 결혼해도 죄도 아니고 혼자 살아도 죄도 아니고 다 기준이 뭐냐? 하나님의 주신 은사대로 사는 것이 기준이다. 부르신 그대로. 내가 그럴 수밖에 없는 처지다. 그럼 그렇게 살면 되고요. 아니다 그러면 아니면 되는 거예요. 38절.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결혼해도 잘하는 거예요. 결혼하지 않아도 잘하는 거고, 사도 바울이 보기에는 결혼하지 않는 것이 더 잘하는 거다. 왜요? 하나님 바라보고 살 수 있으니까. 주를 위하고 살 수 있으니까. 다른 거 신경 안 써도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무얼 해도 상관이 없는데 너희들 싸울 필요가 전혀 없다. 여러분, 억지로 사도 바울이 결혼을 안 했으니까, 사도 바울이 안 했으니까 나도 안 해야지. 아니에요. 우리 목사님 저렇게 하시니까 나도 저렇게 해야지. 아니에요. 억지로 하면 안 돼요. 내가 어떤 성향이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어떤 목사님이 뭘 하는 걸 보고, 아, 저거 좋은 것 같으네? 나랑은 맞지도 않아. 내 성향과 맞지도 않은데 억지로 갔다가 그냥 끄집어다가 싹 해버리면 그건 반드시 탈락이 돼 있어요. 어디 세미나만 갔다 오시면, 목사님들 중에 세미나만 갔다 오시면 그 세미나를 갔다가 교회다 그냥 갔다가 교회랑 상관없이 막 갔다 하시는 분이 있어요? 반드시 탈이 나요. 어려움이 있어요. 억지로 할 게 없어요. 내가 어떤 성향이냐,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이냐 보고서 하는 거죠. 나는 큰 소리로 기도를 못해요. 그런데 저분 보니까 큰 소리로 기도해요. 그러니까 나도 큰 소리로 기도해야지. 안 돼요, 그게. 사람마다 성향이 다 달라요. 억지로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두 번째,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해야지, 그럴 필요가 없어요. 남들이 해도 나랑 안 맞으면 못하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화려하게 입고 다닌다? 나도 한번 화려하게 입고 다녀봐야지. 안 되는 거예요. 저분은 머리를 저렇게 해. 너무 예뻐. 그렇게 머리하면 예뻐요? 사람마다 머리가 다 다른데. 남이 하니까 나도 한다? 안 돼요. 그런 걸 믿음이라고 착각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항상 내 영적 상태가 무엇인지, 내 몸의 상태가 어떤 건지 파악하고 그대로 하면 된다. 그리고 자기가 이미 결정한 것이 있으면 최선을 다해서 지키면서 살면 된다. 이것이 이제 사도 바울의 이야기인데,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뭐 결혼이든 아니든 아니면 신앙생활에서도 이런저런 일이 있을 텐데, 그때마다 기준이 뭐냐면요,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이냐, 부르심이 무엇이냐, 그걸 가지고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 바라보면서, 아, 내게 이런 성향을 주셨으니까 난 이렇게 하고 살아야지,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지, 그러는 거지. 남이 하니까 하거나 순간적으로 그렇게 하거나 억지로 하거나 다 탈이 나요. 의미 없어요.
사도 바울이 혼자 사니까 결혼해놓고서 나 그냥 이혼해버려야지. 그거 문제가 심각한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내게 주신 은사대로 그렇게 살면 된다. 그런 거니까 오늘도 이 말씀 기억하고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 신앙생활하면서도 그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가 결혼 문제를 가지고 이런 말 저런 말이 엄청 많아서 자기들끼리 싸우는 것을 보고 이렇게 편지를 해주었는데, 사도 바울이 내린 결론처럼 내게 부르심의 은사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하며 우리도 살게 하여 주옵시고, 결혼 문제뿐만이 아니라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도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 부르심이 무엇인지, 내 성향이 무엇인지 그걸 정확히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렇게든 저렇게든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 살아갈 때 이 말씀을 또 한번 기억하고 말씀의 힘을 얻어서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